안녕하세요. 빌딩 전문 공인중개사 빌딩테일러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사례는 신논현역 이면으로 랜드마크 입지를 선점한 매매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I've been walking around, waiting for you to shine, my love. People passing me by. Does it feel like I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의 위치는 역삼동 팔백구의 일 번지로 원주추어탕 건물입니다. 신논현역에서 도보로 삼십 초 정도 소요되는 초역세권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강남에서 신논현역 일대는 강남 및 서울 지역뿐만 아니라 경기도 지역에서도 이제 지하철이라든지 고속버스와 같은 접근성이 좀 용이하다 보니까 평일엔 유동인구가 많은 것은 물론이고 또 주말에도 항상 유동인구가 풍부하여 좀 주 칠 일 상권에 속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주추어탕 앞에 대로변 건물이 이제 주차장으로 좀 활용되고 있다 보니까 대로변에서도 이제 원주추어탕 건물이 보이는 좀 가시성이 훌륭한 입지에 속하는 곳입니다. 거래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매매 금액 백이십칠억 원, 평당 약 이억 육천만 원 수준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고 대지 면적은 마흔여덟 평, 연면적 마흔일곱 평 나오는 건물이고 건폐율 육십육 퍼센트, 용적률 약 백 퍼센트 나오는 건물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준공된 지상 이 층에 노후화된 건물입니다. 원주추어탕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서측으로는 육 미터 도로 접하고 있고 이제 북동측으로는 팔 미터 접하고 있는 코너 자리입니다. 어, 거래 조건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해당 원주추어탕 건물이 매도인분께서 이제 직영으로 직접 운영하시던 건물이기 때문에 거래 이후에 잔금 전에 이제 퇴거 조건으로 가능했었고, 만약에 매입하신 매수인분께서 지금 신축을 고려했다고 한다면은 잔금 전에 이제 나대지 상태로 만들 수 있는 멸실까지도 협조가 좀 가능했던 건물입니다. 잔금 전에 이제 멸실까지 진행할 수 있고 신축에 대한 인허가까지 좀 진행을 해볼 수 있다고 하면은 소유권이 넘어온 이후에 이 절차를 진행했을 때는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기간이 소요가 되는데, 매수인분 입장에서는 이 기간만큼 시간과 이제 금융비용을 좀 아낄 수 있다 보니까 매수인분 입장에서는 좀 좋은 거래 조건으로 매입한 사례로 보여집니다. 매입 이후에 실제 본인이 이제 직영으로 음식점과 같은 사업을 해볼 수 있다고 한다면은 건물의 좀 현 상태를 뭐 인테리어하거나 리모델링해서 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직영 목적으로 매입을 할 경우에 현 건물의 상태를 유지할 수도 있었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오픈업이라는 사이트에서 원주추어탕의 이제 대략적인 추정치 매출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월에 한 일억 정도 나와 있던 것으로 좀 확인을 했었고, 매도인분에게도 직접 얘기를 들었을 때 순수익 거의 오천만 원 수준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라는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매수인분께서도 뭐 직접 운영하시면서 이 정도의 매출을 낼 수 있다고 한다면은 대출 이자를 감당하고 나서도 이제 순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이다 보니까 굳이 신축을 하지 않고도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임대 목적으로 매입을 할 경우에는 어, 현재 건물이 이제 노후화돼 있고 연면적도 땅값 대비해서 면적이 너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수익률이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축을 통해서 연면적 확보를 하고 건물의 가치 개선이 좀 필요했던 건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해당 건물을 신축을 하게 될 경우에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맞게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이내로 건축이 좀 가능했습니다. 다만 좀 신축 시 유의해야 될 한 세 가지 정도 요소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최대치의 이제 건폐율과 용적률을 확보하게 될 경우에 주차 대수 확보로 인해서 일 층 임대 면적 확보가 좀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해당 위치 자체가 이제 근생 입지다 보니까 일 층 임대 면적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일 층에서 이제 임대료가 가장 많이 발생될 수 있는 구조이고 권리금도 이제 높게 형성되다 보니까 일 층 면적을 좀 최대치로 어떻게 뽑아낼 수 있을지에 대한 설계를 검토해 보는 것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지 면적이 오십 평이 채 안 되는 곳에 건축을 하다 보니까 층당 바닥 면적의 전용률 확보가 좀 아쉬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가 마흔여덟 평이다 보니까 건폐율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층당 바닥 면적이 약 스물네 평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 공용 면적으로 대여섯 평 빠지게 되면은 전용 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십 평이 채 안 되다 보니까 임대를 주거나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좀 전용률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좀 이러한 단점들을 개인적으로는 이제 장애인용 승강기라든지 외부 계단 등을 좀 활용을 해서 공용으로 빠지는 면적을 좀 최소한으로 하고 전용 면적을 좀 최대치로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해당 위치 자체가 북서측으로 육 미터, 북동측으로 팔 미터를 접하고 있습니다. 북서측으로 육 미터를 접하고 있는 쪽에 전면이 넓게 빠진 직사각형 구조의 건물인데, 이쪽 면에서 이제 일 조 사선에 좀 간섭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 부분도 이제 실제 설계를 할 때 고려해 봐야 될 사항 중에 하나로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주차 대수를 최소한으로 하고 가장 높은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일 층의 임대 면적을 최대치로 확보할 수 있는 설계를 고려할 것 같고요. 대로변에서도 보이는 면이 광고 효과까지 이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우수한 가치성을 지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까지 좀 힘을 주어서 설계를 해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원주 추어탕 건물 라인으로 이제 최근에 손바뀜도 몇 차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김밥 속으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좀 명도가 불가능한 단점이 있었지만은 평당 거의 약 이억 원 수준에 거래돼서 굉장히 좀 저렴하게 매각됐던 사례도 있었고요. 어, 사실 이렇게 김밥 속으로 건물이 거래되고 이 원주 추어탕 자리를 봤을 때는 평당 이제 이억 육천만 원이란 수준 금액 자체가 좀 다소 높은 감도 있었던 거는 사실입니다. 또 하지만 최근에 또 원주 추어탕 건물 맞은편으로 씨유 건물도 동일한 평당가 수준으로 이억 약 육천만 원 수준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세가 또 이 정도까지도 따라오는 것으로 좀 생각이 되긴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원추 추어탕 매매 사례를 좀 보았을 때 대지 면적이 좀 협소하고 땅 모양 자체도 좀 직사각형 구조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긴 했지만, 신논현역 초역세권이면서 강남대로변에서도 이제 보이는 가시성이 확보된 좀 우수한 불변의 입지이기 때문에 시간에 따라서 충분히 그 가치를 인정받을 날이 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해당 위치 자체가 이제 단기간에 차익 실현이 목적이신 분들에게는 좀 현실적으로 좀 수익성이 맞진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실사용하시거나 희소성 있는 입지를 선점하는 것에 좀 초점을 두시는 분들에게는 장기 보유하는 측면에서도 좀 가져갈 만한 우수한 입지로 보여지는 건물입니다. 다음에도 이제 빌딩 투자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